이거 실망인데.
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
궁극기 준비 완료.
별거 아니네. 세 명 처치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난 이제 비토가 이게 뭔가 좀 체임버 느낌 나는데? 샷이 좋은 사람들이 쓰는? 나만 그렇게 느끼나?
준비 완료.
오냐? 오냐? 이거 오냐?
덫에 걸렸군.
응? Garage 조심.
관문이 닫혔다. 대응책 파괴.
아니, 나 본 거 같은데. <laughs> 나 안 보였나? 튀어 이. 이거 내가 해야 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아니, garage를 이렇게 들어오네. 아, 그럼 내 전략이 다 노출되는 건데. 아.
덫을 설치했다.
착하면? 됐고, 설치하고, 설치하고, 들어오고. 여기만 봐. A에 또 없다? 이건 가야 돼. 이건 뒤돌아야 돼. 잠깐만, 여기가 아니야. 헉!
저쪽이다.
어? 아니, 왜 그렇게 오세요, 선생님? 에? 아, 그냥 보내줄걸. 아, 나 왜 나무를 보고 숲을 보지 못할까, 나는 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세이지가 잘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<laughs> 아니, 리콘 얘기를 왜 해가지고. 세이지야, 힘 좀 빼.
준비 완료.
여기 랭크 아니라고.
파수꾼 설치 중.
쉬? A 없어? 여기다. 여기야. 이때쯤이면 이게 와야 되는데, 이게. 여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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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.
저쪽이다.
어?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무력 거주.
아, 이거 우리 연막이네. 아니, 상대 연막인 줄 알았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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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Oh my god. 오늘 샷이 좋긴 해. 아, 나 이거 쓰지 말걸. 어차피 궁 쓸 건데.
먼지로 만들어주지.
A에 또 없어? 이번엔 진짜 여기다. 아니, 또 저기야? 혹시 몰라, 또, 어?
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이거 비토 대 비토 싸움이 되겠구만. 나만 믿어. 이걸 안 들어와? 잠깐만. 마사카.
저쪽이다. 무력화 발동. 앵커가 대응책 파괴.
지하 확보 중. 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어, 궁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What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안 간다니까.
나요. 나요, 비토.
미안.
잘 가쇼.
레디언 나이트는 내가 챙길게.
좀 구수했나요? 고향은 서울입니다. 난 여기로 갈게, 얘들아. 나 믿지? <laughs> 아니, 어, 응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려왔다. 가 아니네? Oh my god. Nice. 혹시 전판 레이나? 레이나님 혹시 전판 레이나 하셨나요? 아이스박스. 어? 아, 네. 잠깐만. 너가 장전했냐? 네가 장전한 거지, 방금. 아니, 얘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, 얘? <laughs> 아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못 봤겠지? 아니, 이게. <clears throat> 뭐, 그런다고 우리가 지거나 그러진 않아. 결과를 봐. 4대2야. 니네가 그렇게, 발락을 친다고 해도 우린 안 져. 아, 야, 이거 못 잡으면 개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?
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.
아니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 이게, 아니, 이게. 증명할게요. 증명하면 돼요. 뭐 더 날릴 거 없지 않나?
아니 이거 벽도 없어지네? 아니 신기하다 이거. 어? 아니 잠깐만, 잠시만요. 아니 잠깐만. 아니 이게 단판까지 간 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잠깐만. 어? 잠깐만.
스파이크가 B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대응책 파괴.
아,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잠깐만. 클로브 돌아와. 돌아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안 돼. 아니 이게 아. 헉! 응? 빨리 와. 아, 아니 이게.
수비팀 승리.
나 안 되겠다. 넌 좀 쉬고 와라. 아니 튕긴 거 같은데 뭐요? 그럼 제 게임은요? 내가 그 상처받은 이 내 마음은, 어? 이 상처받은 이 내 마음은 누가 치유해줍니까 그러면? 이렇게라도 전 해야겠습니다. 라이엇이 판단할 거예요. 라이엇이 판단할 겁니다. 아니요. 요즘 레이나가 좀 재밌더라고요. 레이나 뭐 버프 먹은 거 있나? 그러고 보니까 발로란트는 패치를 어디다 올려주지? 패치 본 적이 없네. 왜요? 제 기본 스킨 쓰실래요? 이런 데는 슬쩍 나올 때가 됐는데 이게 참 이걸 안 나와? 아니 요루야 너 잘한다. 야, 너 어떻게 알았어? 아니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얘, 아니 어떻게 알고 있었냐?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 뒤를 보고 있었지? 이젠 여기 나올 때 됐다. 제트, 레이즈 안 나오고 배겨? 너네가? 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걸 안 보고 있어? 이거 진짜예요? God! Chamber where? Chamber where? God!
한 명 남았습니다.
아하! 여기 있네. 나요. 감시자요. 뒤도는 감시자요. 이제 나올 거지? 나올 때 됐잖아, 솔직히. 와, 이걸 끝까지 안 보네. 아니, 얘네가 뒤를 의식할 때가 됐는데 이게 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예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예?
이거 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. 별거 아니네. 세 명 처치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뛰어 뛰어.
10초 남았습니다.
칼 들고 뛰어.
아, 저기야? 아, 아니, 랑데뷰 저기 안 꺼진 거 보고 근처에 있겠다 싶었는데 저기 있었네. 아, 너무 아쉽다.
별거 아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죽을 뻔했다. 고맙다.
백사 백사.
야야야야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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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<laughs> 야야야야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야.
왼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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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뒤, 뒤, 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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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이 지는 이유를 알았다.
세이지님 힐 좀.
무력화 중. 함정 발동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파수꾼 소멸.
스파이크 설치.
제발, 제발, 제발.
하나 줄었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<laughs> 안 돼. 야, 너네 어디서 죽은 거야, 또? 아니, 아니.
무력화 발동.
에이.
함정 발동.
비트님 좀만 기다려.
파수꾼 소멸. 위협 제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! <laughs> 불 잡았어, 얘들아. 이제 해줄 거지? 해줄 거잖아. 아니, 그냥 해. 물 좀 해봐. 물 좀 해.
건물이 닫혔다.
물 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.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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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 요루님, 그냥 요루님이 하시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 공격팀 승리.
고생하셨습니다. 아니, 뭘 좀 해달라니까. 어? 뭘 더 해줘야 돼. 야, 588은 나도 이 점수는 처음 받아보는데 이게 이러고 지는 게 어딨어.